어, 오늘 제가 이제 짧게라도 이제 경매 강의를 하려고 했던 것은 뭐냐면, 경매 투자로 손해볼 수 없는 이유, 싸게 살 수 없다면 차라리 떨어져라 라는 그 주제입니다. 어, 통상적으로 경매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사가지고 가격이 떨어진 적이 없어요. 음, 아, 대전에 명숙 씨 오셨네요. 자, 저는 그 사가지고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사가지고 떨어진 경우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가끔씩 하시길래 저는 그냥 음, 그 원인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아 봤어요. 왜냐면은 어, 저에게 배웠던 교육생들 치고 제대로 배웠다면 그런 말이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경매를 하면은 그러면 전부 다 그 돈을 버느냐? 그렇진 않다. 경매를 통해서 일 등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일 등을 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 경매로 돈을 버는 게 목표죠. 그러니까 돈을 벌지 못한다면은 일 등 해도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항상, 항상 보면은 일 등을 해야 돈을 버는데 일 등 해도 돈을 못 벌면 안 하니만 못하는 것이다. 이거는 글로 들어도 말로 들어도 너무 당연한 말인데, 우리가 보면은 각자 입찰하는 입장에서는 어, 자기 스스로 생각하는 그 시세라는 게 각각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 입장에서는 나는 이 정도 써버리면 먹을 것이 없어 라고 생각해서 진짜로 그 사람은 최대한 썼을 수도 있는 것이죠. 음. 그죠? 그 또 어떤 사람은 어, 어떤 사람은 시세를 사억으로 보는데 어떤 사람은 삼억 오천으로 보는 사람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인근에 이제 개발한다고 하니까 오억 오천으로 보는 사람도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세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는 어떤 그 긍정적인 똑같이 적극적인 사람일지라도 시세를 어느 정도를 보느냐에 따라서는 쓰는 금액이 각각 달라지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느 정도 너무 미래 가치를 봐버리면은 높게 쓰, 쓰죠. 그래서 일 등을 하려고 합니다. 그지만 그럼 우리는 미래 가치를 많이 넣어야 되냐 아니면은 안 넣어야 되냐 적당히 넣어야 되냐, 요것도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될 문제고, 그 다음에 미래의 가치, 미래의 개발 계획이 거의 없다 손 치더라도 어, 예를, 예를 들면 인근의 공인중개사가 겁을 주거나 어, 이 물건은 어, 뭐 예를 들면 이억짜리인데 일억 오천 내놔도 안 나가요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일억 오, 여러분들이 일억 오천에 내놔도 안 나간다 했으니까 일억 오천 이상을 시세로 보지 않는 사람이 태반이죠. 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 싸게 살 수 없다면 차라리 떨어져라는 말은 이치상은 맞는 말인데 왜 많은 사람들은 사놓고 후회하는 일이 생길까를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은 미래 가치를 너무 세게 봐버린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떨어지는 추세에 있는 물건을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경우도 있겠죠. 왜냐하면 떨어지는 추세에 있는데 어, 추세가 내리막인데 어, 예를 들면 이제 최근에 우리가 이제 그 옥션렛미인 때도 나왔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농담으로 주고받았던 내용 중에 하나가 어, 거제도 같은 경우는 심지어 보증금 백만 원도 못 받고 이백도 못 받고 뭐 이십에 이십, 삼십에 이십 막 그런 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방이 열다섯 개 있더라도 뭐 이십만 원씩 받으면 삼백이긴 한데 보증금 회수가 거의 뭐 열다섯 개 있으니까 월 백씩, 그러니까 보증금이 백만 원이더라도 천오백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오백에 삼백을 받으면 월세는 좋은데 보증금이 너무 형편없이 낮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칠십 퍼센트를 다가구를 육십을 받든 칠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더라도 보증금 회수되는 게 천오백밖에 안 되는 거야. 그렇다고 전세를 드리자니 여긴 또 전세도 잘 안 들어온대. 음. 자, 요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회수되는 보증금이 압도적으로 적기 때문에 방은 많은데 수익률은 나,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 광주 그 김재희 그 본부장의 얘기를 들어보니 지금 우리 한국의 그 조선업의 그 선박 수주가 굉장히 그 증가한다고 하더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다시 조선업이 활성화가 된대요. 그러다 보면은 이 마산 인근이라든가 어 기타 어떤 그 거제도 쪽도 어 다시 한번 뜰 수가 있다라는 사회적 분위기, 경제 분위기 뭐 이런 게 이제 형성되나 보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우스갯소리로 어, 야, 그 지역이 싸니까 그럼 지금 싼 마이를 하나 묻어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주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사회적인 변화를 보고 사놓는 경우도 있을 순 있겠다. 이런 이제 얘기도 제가 이제 나왔던 얘기니까 전해드리고요. 일단 경매 투자로 손해를 볼 수도 없고 봐서도 안 되는 이유 중에 첫째는 싸게 사게 되기 때문이고, 만약에 여러분이 기준으로 하는 싸게 살 수 없다면 안 사면 된다. 즉 나는 이 금액으로 써서 일 등이 안 되고 다른 놈이 사간다면 웃으면서 뒤를 돌아서 버릴 수 있어. 요건 누가 뭐 알아서 먹으라고 그러지 뭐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선까지를 쓰는 거죠. 그러면 그 선까지를 쓰기 위해서는 정확한 시세 조사가 중요하죠.
그렇게 살았는데, 싸다고 생각해서 살았는데 조금 이따 가격이 어, 내리막을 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득이 좀 적을 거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그 개발이 인근이 된다라고 해서 어, 막 흥분해가지고 막 컨설턴트들이 꼬시니까 막 가서 막 그 시세보다 높게 질러버린다든가, 또는 뭐 그 일대가 무슨 뭐 아파트가 어, 어떻게 된다더라 하면은 가가지고는 어, 굉장히 오를 것처럼 기대해서 사버리는 이런 행위들이 우리가 주로 휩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분위기에 휩쓸리거든요. 그러니까 분위기에 휩쓸리지만 않으면 사놓고 크게 추락할 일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위기에 또 휩쓸리지만 않는다면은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세보다 더 긍정적으로 장밋빛으로 바라보면서 질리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에서 제일 금기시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긍정적으로 너무 바라보면 안 된다. 그래서 시세 조사할 때도 어, 너무 장밋빛 청사진을 들고 얘기하는 부동산 업자의 어, 시세조사 리포트는 배척하고, 어, 그 중에서 가장 또 비관적으로 표현하는 사람의 그 리포트는 또 배척하는 그런 어떤 그, 그 분석법 중에 가장 기초적인 분석법 중에 하나가 어, 너무 장밋빛처럼 말하는 자는 배척하라. 그 다음에 너무 보수적으로 말하는 의견은 또 배척하라. 요렇게 가르칩니다, 제가. 음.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가지의 극단은 배척하고 가운데에 있는 것 중에 어, 합리적으로 이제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선택하는 것이죠. 거기에서 이제 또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입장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입장이 유동적인, 유두리가 있지 않다면, 융통성이 없다면 어, 또 한 번 시세를 왜곡하게 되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시세조사법을 배우지 않는 사람들은 들으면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이죠. 어, 이거는 굉장히 어찌 보면 난해한 부분이고 어찌 보면 정말 당연하고 지극히 당연한 소리죠. 여기도 그렇잖아요. 싸게 살 수 없으면 차라리 떨어져 버려. 이런 말인데 어, 이런 말을 못 지키는 거예요. 싸게 살 수 없으면 떨어져 버려라. 어, 이 말을 못 지키더라고. 그러니까 떨어지면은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안타까워하는 이유의 어떤 마음의 출발선은 어디냐면은 내가 최선을 다 안 했을 때 안타까움이 생기죠. 음. 아니, 시세가 정말 일억짜리인 거 뻔히 아는데 나는 구천을 썼는데 다른 놈이 구천구백 썼어. 시세는 정말 일억인 걸 내가 알아. 그런데 그 누군가가 구천구백에 써서 가져갔다는 걸 제가 봤어요. 그러면 그렇게 안타까울까요? 그 사람이 안 돼 보일까요? 음, 안 돼 보이지.
아, 저 사람은 시세가 정말 일억밖에 안 하는 거를 모른 채로 구천구백에 경매까지 해서 사는구나. 그러면은 차라리 일억짜리 집인데 그 일억짜리 집에 가가지고 어, 차라리 그 일억을 그 흥정을 좀 해서 단돈 오백이라도 깎아가지고 어, 흥정하면서 어, 거래를 차라리 하는 게 낫지. 굳이 구천구백에 사가지고 명도까지 하는데 에너지 쓰고 또 이사비까지 줘서 내보내야 되느냐. 어, 차라리 매매가 낫네. 이런 소리들이 나오는 이유. 그러니까 가끔 여러분들이 어, 경매보다는 급매가 더 좋잖아요 라고 떠드는 사람의 말이 그럴싸해 보이는 이유. 그 이유는 뭐냐면 어, 급매 수준에서 낙차를 보는 사람들이 간혹 생기기 때문에 그렇다. 동네에 가서 급매라는 게 흔히들 있는데 그거보다 높게 쓸 때는 분명히 뭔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시세가 어, 정확하게 좀 우리가 본 시세가 정확하든가 아니면 대출을 좀 더 받는다 치더라도 이익이 없으면 안 사는 거거든요. 음, 그죠? 자, 여러분들 질문 있으시면 하세요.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을 너무 많이 했어요. 한 천오백 개 정도가 됩니다. 팟빵까지 이제 포함하면 장난 아니고, 어, 지금도 앞으로도 더더욱이나 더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다만 옛날에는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어떤 주제를 선정하는데 에너지를 좀 썼다면 지금은 많이 그러고 싶지 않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누군가가 물어보면은, 물어보면 말을 해주죠. 언제든지. 그러니까 한번 지금 기회 될 때 물어보세요. 제가, 어, 다음 일정은 이십칠 기 오리엔테이션이 있고요. 어, 그 전에 이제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건 진짜 뭐 한 이십 분도 안 되는 강의로 끝나는 주제죠. 경매 투자로 손해볼 수 없는 이유는 싸게 살 수 없다면 차라리 떨어져라는 거니까, 어, 차라리, 어, 정확한 시세만 알 수 있다면 떨어져서 누군가가 일 등을 하면 저 사람 보고 아이고 저 사람이 안 됐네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 정도를 우리가 질러주는 게, 아, 떨어져라 이겁니다. 어.